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staking 쿠폰 이벤트를 하게 돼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바이낸스 가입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참여하실 수 있고 flexible staking을 한 번도 하신 적이 없는 분들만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하겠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할인 혜택 오백 비유에스디 평가판 기금 쿠폰을 통해 할인 혜택을 획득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비유에스디 코인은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스테이블 코인 오백 달러에 해당되는 비유에스디 코인을 주는데 staking용으로만 활용할 수 있는 쿠폰을 준다는 겁니다. 자세하게 보면은 이벤트 기간은 칠월 십팔일 공팔 시 한국 시간으로 십칠 시부터 칠월 이십구일 여덟 시 오십구 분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참가하는 방법은 저는 신청을 미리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지만 여기에 참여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누르시면은 이 일 이내에 오백 비유에스디 상당의 Saving Trial Fund staking용 체험금 쿠폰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Saving Trial Fund voucher를 청구를 하게 되면은 리워드 센터에 들어가 보시면은 쿠폰이 와 있고 칠 일 이내에 그것을 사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flexible saving에 가입하고 보상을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참가하기 버튼 누르면은 버튼이 나오는데 누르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flexible saving 있죠. 여기 상품에서 비유에스디를 subscribe 눌러가지고 구독을 누르면은 오백 비유에스디를 여기에 적용할 수가 있고, 적용하시고 칠 일 동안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자 수익률을 매일매일 받을 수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자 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은 오백 곱하기 십 퍼센트 이자 곱하기 칠 일 곱하고 나누기 삼백육십오 일을 하게 되면은 일 일 단위 수익률이 나온다. 바이낸스의 flexible saving 거의 안 하셨을 텐데 안 하셨던 분들은 다 참여 가능하니까 참가하시고 몇 달러라도 이자 수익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